우르자드 녀석 정말은 가지고 있으면서 말이야. 말이야.
너희에게서 받은 조드 합체의 힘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다. 짱가.
입 다물어 주겠다고 말했지만 말해버릴까? <laughs> 브랑케님, 괜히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있는데요. 귀 좀 빌려주시와요.
음. 뭐라고? 그 감히 이 황태를 속이다니, 으르저저 녀석 절대 용서 못한다. 원수야!
네.
네. 너 이걸로 뭘? 어, 설마? 어? <laughs> 날 너무 탓하지 마.
반큐리아, 너
그 화살엔 아주 강력한 저주가 걸려있다고 하더군. 아무리 너라도 이젠 끝장이야. 잘가, 우르자.
우르자드 살아있잖아. 있잖아.
날 우습게 보다니. 마도기사가 그 정도의 저주로 죽을 리가 없지.
아, 나, 나 싫다고 말했다고. 마, 말했다고.